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만들기는 14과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세요. 사순절 다섯 번째 주로 십자가 목걸이 만들기예요. 손유희로 말씀을 익히고 조물조물 만들기를 해요. 오늘 준비물은 14과 교재와 스티커, 색연필, 리본, 끈, 풀이에요. 오늘의 손유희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 손 준비, 짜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말씀으로 쑥쑥쑥. 먼저 십자가에 색연필로 색칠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칠하고 싶은 색깔로 멋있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다 색칠한 후에는 찢어지지 않게 점선을 따라 뜯어주세요. 하나, 둘, 셋, 짜잔! 가운데 구멍도 뚫어주세요. 그리고 풀칠하여 서로 붙여줍니다. 가운데 구멍에는 목걸이 줄을 넣어서 십자가를 완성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조금 짧게 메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리본끈을 묶어 십자가 목걸이를 완성하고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믿어요.
나는 언제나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도 언제나 나를 사랑해 주세요. 십자가 목걸이 만들기 완성! 부모님, 만나송이 수첩에 담긴 성경 이야기를 자녀에게 들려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가정예배도 드리시고 만나송이 수첩에 확인해 주세요. 가정교회 학교 안내입니다. 앞쪽에는 성경 이야기가 있고 QR코드를 찍으시면 성경 이야기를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뒷면에는 활동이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예수님을 색칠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평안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을 찬양해.